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자, 시동 걸고 삼 단 놓고 왜죠? 어, 빨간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케이비에스 영상사업단 케이맥.
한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사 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어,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블루 데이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어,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일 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어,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음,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아, 아, 코끼리구나. 뚱뚱한 코끼리.
<laughs> 틀렸어. 코끼리도 아니야.
아, 각을 못 잡았어요. 아까워요. 아, 각을 못 잡았어요. 없어졌어요.
문어와 오징어.
아, 아우, 잘 잤다. <laughs> 하나둘셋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까치예요. 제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어? 저기 내 친구가 날아가고 있네. <laughs> 까치야! 까치야! 코끼리보다도 더 큰 동물이 있다는데요.
음, 코끼리보다 더 큰 동물이라면 바다에 사는 고래가 코끼리보다 훨씬 커요.
아이, 바다 말고 육지에서 사는데 코끼리보다도 더 크대요.
육지에 사는 코끼리보다 더 큰 동물? 글쎄, 그게 뭘까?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강아지가 고기를 물고 가는군요. 강아지가 다리를 건너게 됐어요.
자, 우리 한별이 이게 뭐죠?
나비요.
그래요. 아주 예쁜 노랑 나비죠? 그럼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은 나비고 글자로 쓸 때는 나비. 맞아요?
네. 아, 예뻐.
꿀벌의 벌, 벌을 받다의 벌. 모양은 같지만 뜻은 서로 다르죠? 자, 이런 곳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알아볼까요?
거. 난 멋진 집을 짓는 거미.
누구일까요? 엉덩이가 아주 빨갛죠?
네. 원숭이요.
원숭이요?
네.
오호, 그 정말일까? 어디 한번 볼까요? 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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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야, 진짜 원숭이구나. 원숭이에요. 그런데 이상하다. 원숭이의 엉덩이가 왜 빨갈까?
사과 들어가다요. 엄마한테 매를 많이 맞아서요.
음?
자, 그럼 정말 왜 원숭이가 빨간지 같이 볼까요?
난 말이야, 앵무새야. 앵무새? 그래.
우리 앵무새들은 참 아름답지. 몸빛깔이 화려하고 입은 꼬부라져 있고 발가락은 네 개인데 앞뒤로 두 개씩이야. 먹이를 발가락으로 집어먹기도 한단다. 또 꼬부라진 부리와 발로 나무에 잘 오르기도 한단다. 앵무새들은 더운 지방의 숲속에서 나무 구멍이나 바위 틈에 둥지를 짓는단다. 무얼 먹고 사느냐고? 나무 열매도 먹고 씨앗도 먹고 풀꿀도 잘 먹지. 그리고 벌레도 잡아먹는단다.
갈매기나 세어볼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어, 형, 저기 봐. 집에 온 필리 아저씨다.
이런 욕심꾸러기 독수리 같으니라고.
그래, 너희들 제비들 좀 볼래?
네.
자, 저쪽을 봐봐.
얘들아, 어서 밥 먹어라.
네, 엄마.
아, 그래. 너도 먹고, 자, 너도 먹고, 아.
아유, 맛있다.
엄마 더 주세요.
네, 엄마 더 주세요.
와, 깜깜하다. 저 여기 불 좀 켜주세요. 에이, 내 목소리가 꼭 귀신 소리처럼 들리네. 에이, 깜짝 놀래줄까? 이 무섭지롱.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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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누구야? 누구? 이 왕눈이가 놀랄 줄 알고 용감하고도 용감한 왕눈이가 들어가신다고. 짠짜단 짠짠짠짠짠짠. 아이.
자, 어때?
아, 고래가 새끼 낳는 거 처음 봐요. 하나 누나, 아기 고래가 금방 엄마를 따라가네요. <laughs> 고래!
아니, 아니, 정말 바다에 분수가 있네, 이거. 그 이상하다. 이상하네. 아니, 아니, 저, 저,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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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가 앉아, 앉아. 괴물이 지금 우리한테로 다가오고 있다. 빨리 숨어라, 숨어, 숨어.
야, 이거, 이거 오다 주웠는데 니 먹어라.
아, 싫어. 너나 먹어.
먹어.
아, 싫어. 야, 너 졸업하면 뭐 할 거냐?
나? 군대 가야지. 너 같이 갈래?
군대? 아니, 나 안 갈래.
너 뭐 할 거냐?
나? 아니, 나 떡 배달해야지.
배달 같은 소리 하고, 미친 소리 하고.
이건 이게 이게 고등학교 사 년째나 다니고 이게 하는 짓들이 하고는.
아.
이게. 아이 놈들아 조용히 청소해! 이놈 자식들.
맞잖아요.
어디 갔어?
사이에서 물고기들이 기재기 시합이 벌어졌다네. 까치발을 들고서 쭉쭉쭉쭉 길을 들리던 새우 한 마리 깝죽깝죽 까불까불하는 말.
연락을 받고 교회 사람들이 달려왔습니다. 금방 도착할 줄 알았던 구급차가 생각보다 늦어지자 사람들은 피투성인 아이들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우선 움직일 수 있는 부상자들을 도로 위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여기 전도사님이 저 허리가 다쳤으니까 놔두고요. 우선 저 얘들만 저 데리고 올라가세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 동물을 신성시해서 이 동물이 죽으면 미라로 만들어 신처럼 떠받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세 유럽인들은 사악한 동물로 취급해서 이 동물을
예, 사악한 동물로 취급을 했대요. 김주평 군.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정답입니다.
비읍하고 요가 만나면 얼룩얼룩 표표말 대표 표! 시옷하고 아가 만나면 어흥어흥 사자 할 때 사. 사! 와!